다꾸 말고 노꾸! 필사용 독서노트를 마음대로 꾸미는 방법을 모아봤어요. 빼곡한 글자 이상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마지막 독서노트 근황에 등장했던 프리다 칼로 노트를 기억하시나요? 11월부터 열심히 책을 읽고 필사했더니 벌써 이만큼이나 기록이 쌓였어요. 전체 페이지의 5분의 4 정도를 넘어가는 중인데요. 오늘은 거의 매일 필사를 하면서 제가 시도해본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책 내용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필사 노트를 꾸민 방법에 집중할 예정이에요. 특히 무선 노트를 사용하는 분들은 이번 영상에서 여러 팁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의 기록을 돌아보니 크게 세 가지 패턴으로 구분할 수 있었어요. 어떤 도구를 활용했느냐에 따라서 연필이나 펜 같은 필기구만 사용하기, 색연필과 마카 등의 미술 도구를 활용하기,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와 스티커를 활용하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필기구만 사용해서 기록하는 것은 빼곡한 글자 덕분에 뿌듯하고 깔끔한 인상을 준다는 장점이 있어요. 상대적으로 심심해 보인다는 단점도 있고요. 그래서 필기구만 사용해서 기록을 할 때는 기호와 파티션을 잘 이용하려고 합니다. 이건 아무도 미워하지 않는 개의 죽음을 읽고 필사한 페이지인데요. 책의 제목과 챕터 제목은 이렇게 사각형 틀을 씌워서 표시했어요. 인상 깊은 문장을 옮겼을 때는 왼쪽에 공간을 비워두고 오른쪽에 옮겨 쓴 뒤에 이렇게 선을 긋고 해당 구절이 나오는 페이지 숫자를 적었습니다. 유난히 뼈를 때리는 임팩트가 강한 문장은 이렇게 따옴표로 강조해서 옮겼었어요. 하나의 기록에 너무 많은 패턴을 사용하기보다는 두세 가지 패턴을 번갈아 가면서 기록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소설집 물 그림 엄마를 읽고도 비슷한 방법으로 기록을 남겼어요. 필사하고 싶은 부분의 양이 많지 않아서 구분선 왼쪽에 단편의 제목을 썼어요. 괜찮지 않을까? 우리가 함께라면 을 읽고 남긴 기록에는 북마크용 버튼만 이렇게 그려 넣었어요. 설재인 작가의 내가 만든 여자들의 경우 전자책으로 읽었는데요. 전자책의 하이라이트 페이지를 똑같이 따라 그려서 이렇게 필사했어요. 자로 잰 듯이 반듯하게 선을 긋지 않고 그냥 편하게 그어도 나쁘지 않죠? 사실 특별한 아이템을 더 사용하지 않고 필기구만 이용해서 심플한 기록을 남기는 것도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필기구만 사용하더라도 글씨만 가득한 것은 왠지 아쉽다. 그럴 때는 간단한 드로잉을 그려 넣어봅니다. 김금희 작가의 경애의 마음을 읽고 남긴 기록이에요. 이 책에는 따로 이미지나 사진이 들어간 페이지가 없어서 책을 읽으면서 머릿속에 강렬하게 남았던 이미지를 그림으로 그려 넣었어요. 노트 가장자리에 그림을 그리면 중앙에 글씨를 써내려가는데 방해가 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울리더라고요. 아무튼 뜨개를 읽을 때는 연필로 기록을 남겼어요. 연필로 기록할 때는 틀려도 언제든지 지우고 다시 쓸 수 있어서 한결 마음이 편해요. 이렇게 두 가지 그림은 책 표지에 실려있는 이미지를 따라 그렸고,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이미지는 구글에서 관련 키워드로 나오는 일러스트 이미지를 참고해서 그려봤어요. 뜨개를 주제로 한 책이라서 북마크 버튼도 실뭉치로 그려 넣었어요. 임승유 시인의 나는 겨울로 왔고 너는 여름에 있었다 를 읽고 남긴 기록도 연필로 작성했어요. 블랙윙 연필을 주로 사용하는데 연필심이 무른 편이어서 글씨도 시원시원하게 쓰게 돼요. 여기서 제목은 동그라미로 표시하고 좋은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구분선으로 나누어서 왼쪽에는 필사를, 오른쪽에는 감상을 썼어요. 다음 페이지도 마찬가지로 떠오르는 질문은 오른쪽에 덧붙였어요. 연필로 기록할 때는 뒷장에 묻어나오는 걸 막기 위해 이면지를 끼워서 필기하는 게 필수입니다. 조금 긴 추신을 써야겠습니다는 책에서 언급된 영화와 책 리스트를 따로 정리해서 이렇게 남겼어요. 가끔 책에서 언급되는 작품들이 너무 좋아서 리스트를 따로 만들어 놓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나중에 찾아 읽어봐야지 하고요. 그럴 때는 독서 기록에 꼭 남겨놓아야 다시 보게 되더라고요. 다음은 색연필과 마카를 이용해 독서 노트를 꾸미는 방법을 소개할게요. 가장 쉬운 방법은 가장자리에 페이지 틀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산책과 연애, 연애와 술은 이렇게 책 표지에 사용된 색상과 비슷한 색상 조합으로 가장자리를 칠해줬어요. 페이지 틀을 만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느낌이 확 달라지지 않나요? 올가 토카르추크의 죽은 이들의 뼈 위로 쟁기를 끌어라의 경우 색연필로 북마크 페이지의 숫자를 쓸 버튼을 칠했어요. 책 표지가 분홍색이라서 북마크 버튼 색상도 분홍색으로 하고, 가끔 떠오르는 질문이나 생각은 크랜베리색으로 칠해서 독서노트를 다시 보더라도 눈에 잘 들어오도록 표시했어요.
색연필이나 마카로 페이지 가장자리에 틀을 그리고 북마크 버튼을 칠하기는 정말 간단한 방법이에요. 여기서 조금만 더 나아가서 그림 그리기를 좋아한다, 평소에 끄적끄적 드로잉을 한다, 그런 분들에게는 책 표지를 따라 그리는 것도 추천합니다. 아무튼 반려병의 경우에는 책 표지를 그대로 그리지는 않고 표지에 들어간 그림의 일부를 따라 그렸어요. 캐럴라인 랩의 명랑한 은둔자 같은 경우에는 표지에 유화로 그린 듯한 그림이 실려 있는데요. 그 그림을 프리즈마 색연필로 따라 그렸습니다. 가끔 책을 다 읽고 덮었을 때 보이는 표지의 느낌이 방금 그 책을 읽은 저의 마음에 남은 감정과 잘 어울릴 때가 있어요. 저는 그럴 때 책 표지를 따라 그리고 싶어져요. 글자를 옮겨 쓰는 것이 텍스트 자체에 한 번 더 집중하는 일이라면 표지를 따라 그리는 건 그 책이 남긴 여운을 이미지로 다시 한번 느끼는 과정인 것 같아요. 따라 그리는 동안 굉장히 집중하게 되는데 몰입하는 시간을 통해 얻는 성취감도 있고요. 그림이 들어간 표지만 따라 그리는 건 아닙니다. 아무튼 메모는 이렇게 표지 이미지를 따라 그리되 포인트를 조금 더 추가했어요. 이렇게 선명한 색상은 마카로 칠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데요. 마카는 무조건 뒷장에 번져 나오기 때문에 여분의 종이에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오려 붙였습니다. 시집 여름 언덕에서 배운 것을 표지를 따라 그릴 때는 정말 다양한 색상의 색연필을 사용했어요. 비슷하지만 다른 색상으로 그림이 채워질 때 쾌감이 정말 좋았어요. 그리면서 함께 상쾌해지는 느낌? 책의 느낌을 잘 담고 있다고 느꼈을 때는 시집 언니의 나라에선 누구도 시들지 않기 때문처럼 아무런 그림이 없이 색상만 가득한 표지도 따라 그렸어요. 마지막으로 마스킹 테이프와 스티커를 활용한 기록을 살펴볼게요. 문구를 좋아하는 분들 중에서 마스킹 테이프가 너무 예뻐서 사기는 했는데 어떻게 사용할지 몰라서 묵혀둔 분이 계실까요? 사실 제가 그랬는데요. 독서 루틴 영상에서 소개한 것처럼 얇은 마스킹 테이프는 북마크용으로 애용하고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크기의 마스킹 테이프는 유니크하고 예쁜 디자인을 보면 소장 욕심에 사모은 것이 꽤 많은데도 딱히 쓸 곳이 많지 않아서 고민이었는데요. 이번에는 독서 노트를 꾸밀 때 사용해봤어요. 우선 가장자리에 페이지 틀을 만들 때 붙이는 방법이 가장 쉬웠어요. 시집 한 사람의 불확실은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준 표지를 갖고 있어서 인상 깊은 시를 필사하는 페이지의 틀을 노란색 마스킹 테이프로 꾸며줬어요. 꾸민다고 말할 것도 없이 잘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조금 전에 소개한 여름 언덕에서 배운 것의 경우 여름, 숲, 언덕과 같은 이미지들이 떠오르는 작품이 많았어요. 마음에 드는 시도 많아서 여러 편 필사를 했는데 이렇게 시의 느낌에 어울리는 마스킹 테이프로 페이지 틀을 만들었어요. 틀 안에 필사를 하면 액자 안에 글을 쓰는 듯한 효과도 줄 수 있고 각각의 디자인마다 느낌이 확실히 달라서 개성도 느껴져요. 여기 열과를 옮겨 쓴 페이지를 보시면 마스킹 테이프를 그냥 가로로 길게 붙이지 않은 게 보이시나요? 조금 귀찮지만 두 가지 종류의 마스킹 테이프를 손으로 뜯어서 번갈아 가며 붙였어요. 튀어나온 부분은 가위로 잘랐고요. 절단된 부분이 울퉁불퉁 불규칙하지만 저는 손으로 자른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붙여봤어요. 이건 버지니아 울프의 자기만의 방을 읽고 남긴 기록인데요. 전체 기록에서 오른쪽 가장자리만 같은 방식으로 붙여줬어요. 필기구 색상, 책의 느낌과 어울리는 마스킹 테이프가 있다면 이 방식으로 꾸미는 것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지난날의 스케치와 The Hours를 읽고 기록할 때도 이 방법으로 꾸며봤어요. The Hours의 경우 3명의 주인공이 교차되면서 등장합니다. 독서노트에 필사를 할 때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3개를 활용해서 세 사람의 이야기를 표시했어요. 마스킹 테이프나 스티커를 페이지의 틀을 꾸미는 데 사용할 수도 있지만 부분적으로 포인트를 주는 데 사용할 수도 있어요. 다름 아닌 사랑과 자유는 이렇게 책 제목을 표시할 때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했어요. 아래쪽에는 스티커 형식의 마스킹 테이프를 활용해서 포인트를 줬고요. 얼마 전 Read With Me 영상에서 보여드린 친애하는 나의 집에게를 읽었을 때도 제목은 이렇게 어울리는 디자인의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줬어요. 얇은 마스킹 테이프를 손으로 뜯어서 북마크 페이지를 적는 데 활용했고요. 리딩 로그를 꾸밀 때는 스티커를 적극적으로 사용했었는데요. 필사를 할 때는 책의 내용과 찰떡같이 어울리는 스티커가 없으면 안 쓰게 되더라고요. 대신 이렇게 북마크 페이지를 적는 버튼용으로 스티커를 활용하면 깔끔한 기록을 완성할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필기구만 사용한 기록, 색연필과 마카 등의 미술도구를 활용한 기록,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와 스티커를 활용한 기록을 보여드렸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마지막으로 팁을 덧붙이자면 독서노트 기록을 공유하면 가장 많은 분들이 글씨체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어떤 기록이든 보기 좋고 예쁜 기록이 되려면 결국 글씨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예쁜 글씨체보다 중요한 것이 일관성과 가지런함이라고 생각해요. 몇 페이지를 써도 일정한 형태의 글씨를 쓴다면 그게 스타일이 되고 개성 있는 기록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글씨 모양만큼 중요한 게 삐뚤빼뚤하지 않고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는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무선 노트라서 줄 간격을 맞추거나 일자로 글을 쓰기 어려운 분들은 진한 유선이나 격자 모양의 종이를 뒷면에 끼우고 필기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얇은 내지를 가진 노트를 사용하는 분들을 위한 작은 팁. 마카나 만년필을 사용하면 몰스킨 노트처럼 얇은 내지는 반드시 뒷면에 비치게 되는데요. 그럴 때는 양면 테이프로 뒷페이지를 붙여서 한 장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생각해보니까 반드시 모든 페이지를 빼곡하게 필기로 채워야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표지를 그리거나 만년필로 필사를 하고 싶을 때는 뒷장을 양면 테이프로 붙였더니 다음 장에도 깔끔하게 필사를 이어갈 수 있었어요. 오늘 영상에 나온 페이지에 사용한 필기구를 소개하면서 마칠게요. 독서노트를 기록할 때 고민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을 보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